우리 대부분 이 미간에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.
음,
이 미간에서 그 느낌이 명상할 때 느낌이 강렬하게 오는 사람들은 뭐냐면 여기 원래 공대 차크라거든.
네,
공대 차크라면은 이 위로는 정신이야.
네,
그리고 이 아래로는 육체야.
음,
그러니까 육체와 정신을 잇는 교량적인 역할을 하는 차크라란 말이에요.
음,
여기가 어떤 사람은 막 쥐어짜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못을 박는 것 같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아프고, 어떤 사람은 시원하고, 어떤 사람은 이렇게 확 뒤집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이렇게 쪼그라드는 것 같기도 하고, 별의별 느낌이 다 달라.
어, 아,
그거 느낌이 다른 거는 그 사람의 성향 때문에 그런 거야.
음,
단지 이 미간에 어떤 지금 본인은 약간 간질간질하면서 아니면 뭐 구름 같은 게 움찔움찔하고 뭐 이런 거죠.
네, 네,
이런 어떤 미간의 자극을 느끼는 거는 식이 맑아진다 이렇게 보면 돼.
음, 음,
일단은. 근데 다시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어떤 사람을 이렇게 탁 보면 저 사람이 무슨 속셈인지가 금방 탁 보이는 거야.
음,
여기가 맑아지면, 여기에 기운이 생기면, 그러니까 이렇게 대번에 이렇게 탁 알아차려.
음,
이런 힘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로 알아보면 돼.
그래요.
그렇게. 요즘에 좀 뭔가 그런 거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. 저 친구를 보면 저 친구가 뭔 속인지, 뭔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거 대충 보이고, 그죠?
그때 막, 그 나의 느낌이죠, 그냥. 자세하게 보진 않지만.
아, 느낌이 아니라니까.
아, 느낌 아니에요?
예, 그냥 알아차리는 거라고 그게.
아, 알아차리는 거야?
근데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자꾸 자기가 알아차리는 거를 자꾸 뭐 또 생각하고 뭐 하고 자꾸 하니까 예전부터 그게 좋아가지고, 아, 저 친구는 꼭 안 만나도 되겠네 뭐 이런 게 뭐 알아차려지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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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그게 이게 식이 맑아져서 그런다고.
음, 음,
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이 이렇게 몸의 어떤 이게 느낌의 변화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.
음.
됐죠?
네. 그래, 그래.